안녕하세요. 홍천 사운드팩토리카오디오입니다. 오늘은 2013년식 그랜져hg의 카나로 알파 프로를 장착하였습니다. 알파 프로는 최신 모델이고요. 2K 지원돼서 화면도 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인치도 9인치가 아니고 9.4인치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고요. 9.4인치고 그 다음에 옆에 이런 버튼도 없어서 깔끔하고 좋습니다. 2K 모델은 옆에 버튼이 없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 연결해 드렸고요. 뒤에 센서, 앞에 센서, 순정 후방 카메라 연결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보시다시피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연결돼서 이렇게 무선으로 올라타면 무선으로 다 연결돼서 티맵이나 뭐 카카오 내비도 되고, 그 다음에 네이버 지도도 되고요. 네이버 지도도 되고, 이렇게 지도 여러 가지 골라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지도 편하신 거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화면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홈 버튼 나와서 이렇게 홈으로 가셔가지고 뭐 유튜브 이렇게 유튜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화질도 좋고요. 그다음 라디오는 여기 라디오 이렇게
Alter,
핸들 리모컨 연동 잘 되고요.
soll ich mit dir gehen? Willst zu meinen
그 다음에 공조기 이렇게 공조기 하면 또 캔버스 통해서 이렇게 표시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하였고요. 최신 모델이라 그런지 이게 속도도 되게 빠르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화질도 좋고요. 스크롤도 부드럽습니다. 이상입니다.